당신이 힘든 건 잘못해서가 아닙니다. 너무 잘하려고 애쓰고 있기 때문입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탐욕은 괴로움의 씨앗이며 지나친 집착은 고통을 낳는다. 법구경 이백오십일 구 탐욕편. 우리 마음속엔 늘 더 잘해야 해, 완벽해야 해라는 소리가 들리죠. 하지만 그 소리는 자꾸 나를 몰아붙이고 결국 나를 무너지게 만듭니다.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. 자기를 이기는 것이 가장 어렵다. 법구경 백삼 구 승리편. 남을 이기려 하지 말고 어제의 나를 넘어서는 것. 완벽함보다 중요한 건 오늘 내가 나를 품어주는 일입니다. 숨을 한번 고르고 이렇게 말해보세요. 지금 이대로도 괜찮아. 그 말 한마디가 당신을 살립니다. 자신에게 너무 엄격한 사람은 결국 자신에게 상처를 입힙니다. 너무 애쓰지 마세요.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. 마음공양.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작은 평화가 깃들길 바랍니다. 나무아미타불.